안녕하세요, 랜덤TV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원피스 1033화 풀버전 자세한 분석입니다. 원피스 1033화의 제목은 시모츠키 코자부로로 조로와 화재의 킹의 대결로 시작됩니다. 조로는 날뛰는 엔마에게 누가 멋대로 힘을 해방해도 된다고 허락했냐고 불평하고 말라 비틀어졌던 팔을 원상태로 만듭니다. 이를 놓치지 않은 킹은 조로를 공격하는데 이에 조로는 반격하며 킹의 옆구리를 찌르는 순간 킹의 명중이라는 말과 함께 폭발이 일어납니다. 장면이 바뀌고 상디와 퀸 사이드, 퀸이 상디에게 조로는 킹을 이길 수 없다고 말하는데 퀸이 말하길 킹은 멸종했을 루나리아 일족의 생존자라며 루나리아 일족은 자연의 온갖 환경에서 생존할 수 있는 괴물이라고 말합니다. 이어 이들은 아주 옛날엔 신이라고 불렸다고 말하는데 이에 상디는 그런 녀석들이 왜 멸종했는지 궁금해하고 퀸은 그런 건 역사에 물어보라고 답합니다. 장면은 다시 조로와 킹사이드. 폭발을 무장색으로 겨우 막아낸 조로는 일도류 사자의 노래로 킹에게 일격을 가하지만 킹은 아무런 데미지를 받지 않고 공격할 준비를 합니다. 이렇게 저번화부터 킹은 조로의 공격에 아무런 피해도 입지 않고 있는데 이는 루나리아 일족의 비밀 때문으로 추정되는데요. 여기서 루나리아 일족은 이번 화의 내용으로 태고의 신이라고 불렸던 종족으로 보이는데 과거 저의 추측 영상 조이보의 고대병기 그리고 세계정부 4부 분석 내용과 원피스 1033화의 정황으로 하나의 가설을 세워보면 달과 같은 이라는 이름을 가진 루나리아 일족은 태고의 자원 부족으로 달에서 지상으로 내려온 달의 일족으로 과거 인간들은 날개 달린 달의 일족들을 배척했고 그로 인해 달의 일족 중 루나리아 일족은 사람이 살 수 없는 환경에 내몰리게 됩니다. 하지만 루나리아 일족은 첨단 과학 문명이 있었고 이들은 지금의 쿠마의 몸처럼 신체를 개조하는 것뿐만 아니라 혈통인자를 조작하여 극한의 상황에도 살 수 있게 몸을 개조합니다. 이에 사람들은 자연의 온갖 환경에서도 생존할 수 있으며 불을 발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강한 힘을 가진 루나리아 일족을 신으로 모시고 이렇게 루나리아 일족은 신이 되어 사람들을 지배합니다. 과거 퀸은 불을 발할 수 있는 상디를 보고 루나리아 일족도 아니고 불을 발할 수 있냐 말했었는데 이번 화에서 조로가 킹의 옆구리를 찔렀지만 킹은 노린 듯 명중이라 말한 후 폭발이 일어나 킹의 정체에 대한 떡밥이 나오는 순간 퀸과 상디의 장면으로 전환해 킹의 정체에 대해 말하는 것으로 보아 오다는 상디와 킹을 계속 엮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폭발 능력은 제르마 더블식스의 장남 빈스모크 이치디의 스파킹 레드의 능력으로 작중 정황상 폭발은 킹이 조로에게 역으로 공격하기 위해 노린 것으로 보이며 이 때문에 조로는 급하게 무장색으로 막지 않았으면 죽었을 거라고도 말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루나리아 일족 킹의 정체는 제르마처럼 혈통인자를 개조한 인간 또는 신체를 개조한 인간병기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으며, 상디가 혈통인자 각성으로 강력한 외골격을 가진 것처럼 루나리아 일족 화재의 킹 또한 강력한 외골격과 무장색을 합하여 조로의 공격이 통하지 않는 것으로 생각되네요. 그리고 퀸이 말한 역사에 대한 자세한 분석 내용은 조이보의 고대병기 그리고 세계정부 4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조로에게 공격당했지만 아무런 피해를 입지 않은 킹은 덴푸라 우동이란 기술로 다시 조로를 공격하는데, 조로는 이를 큰 기술이라고 생각해 공격을 막으려 하지만 또 엔마가 말을 듣지 않아 막지 못하고 피해를 입습니다. 이에 킹은 칼에 발목이 잡힌 검사는 처음 봤다 조로를 조롱하고, 조로는 3대 규철을 놓쳐 급하게 다시 잡는데요. 이에 킹은 칼을 구하고 죽을 생각이냐고 말하고, 킹의 말에 조로는 3대 규철과 화도일문자를 얻었을 때를 회상한 후 히테츠에게 화도일문자와 엔마를 만든 명공 시모츠키 코자부로의 얘기를 떠올리며 이스트블루에 왜 와노쿠니의 검이 있는지 생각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엔마를 부르며 과거 시모츠키 마을 바닷가 절벽에 있던 한 영감을 떠올리는데, 그 영감이 죽은 날 쿠이나의 할아버지라는 걸 알았고 쿠이나의 할아버지가 시모츠키 코자부로란 걸 깨닫습니다. 13년 전 이스트블루 시모츠키 마을 바닷가 절벽에서는 마을의 영감 시모츠키 코자부로가 낚시를 하고 있었고, 조로는 영감이 궁금하여 옛날의 사무라이라고 물어보지만 영감은 해군이 쳐들어올 수도 있어 조용히 하라 말합니다. 그리고 코자부로는 검술 연습을 하는 조로에게 검 두 자루를 주며 칼은 사람을 죽이기 위해 만들어진다 말하고, 도검 장인은 더 많은 목숨을 빼앗기 위해서 그걸 만든다며 칼에도 성격이 있어 그걸 복종시키는 것이 검사라고 말합니다. 이어 요도라고 불리는 칼은 명도라며 약자가 검을 두려워해 요도라고 이름이 붙였을 뿐 자신 또한 젊은 시절 요도를 만들었다며 그 검은 인생 최고의 검으로 성질이 정말 진지해 손에 든 것만으로 한기가 느껴질 정도인 명도로 검의 이름을 지옥의 왕의 이름을 붙였다고 말합니다. 한편 조로는 시모츠키 코자부로의 말을 떠올리며 엔마가 지옥의 왕의 이름을 가진 코자부로의 검인 걸 깨닫고, 이어 명도는 사람을 보고 자신에게 걸맞는 검사를 고른다는 시모츠키 코자부로의 말을 떠올리며 엔마가 자신을 시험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챕니다. 그리고 칼은 악의가 없고 부족한 건 내 힘이라며 오뎅은 이렇게 패기를 뺏기고도 태연하게 싸웠다며 이 많은 양의 패기를 계속 방출하면 목숨을 잃는다 말한 후 패기를 안정시키기엔 이게 좋겠다고 말하고 기백을 내뿜는데, 그 순간 백수해적단 부하들이 정신을 잃어 쓰러지고 킹은 왕이라도 될 생각이냐 조로에게 물어봅니다.
이에 조로는 검 3개의 패왕색을 두르고 그래 선장과 친구와의 약속이 있다고 말하며 원피스 1033화는 끝이 납니다. 조로의 회상에서 시모츠키 코자부로의 대사로 인해 검에도 성격이 있으며 그걸 복종시키는 것이 검사로 요도는 명도이지만 약자가 검을 두려워하여 요도라고 부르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원피스 1032화 자세한 분석에서 저는 고잉메리호가 밀짚모자적단에게 마지막 인사를 했던 것과 비슷하게 검에도 영혼이 있지 않을까 추측했었는데 이번 화에서 검 또한 성격을 가진 혼이 있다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번 분석에서 영국도를 가진 미호크와 류마는 검을 그저 도구가 아닌 한 존재로서 소중히 하고 같이 여정을 함께하는 동료로 생각하고 있다 추측했었는데 이러한 저의 분석과 이번 화 작중 정황으로 검사는 성격 있는 검을 복종시키는 것이 검사지만 영국도를 성공시킨 미호크와 류마와 같은 검사는 검을 복종시키는 것이 아니라 검을 자신의 생명 또는 같이 여정을 함께하는 동료처럼 소중히 하고 검 또한 검사를 인정하며 검사와 검이 함께 뜻이 맞아 치열한 전투들로 역전을 많이 치르고 무장색이 많이 쌓이면 마침내 검의 영국도가 되는 것이 아닌가 추측되네요. 그리고 조로는 자신을 채찍질하는 엔마의 뜻을 알고 이대로 패기를 계속 뺏기면 체력 소진으로 자신이 죽을 수도 있으므로 패왕색 패기를 사용하여 지옥의 검 엔마를 제압하여 다루는 것으로 보이며 패왕색 패기를 검에 휘감은 조로는 개조인간으로 외골격이 발달되어 단단한 루나리아 일족 화재의 킹을 베어 피해를 줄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엔마로 화염까지 함께 베어 킹을 마침내 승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조로 또한 검을 자신의 생명 다음으로 소중히 하고 죽은 검 유바시리를 공양하며 검을 그저 도구가 아닌 같이 여정을 함께 가는 동료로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엔마가 조로를 자기 주인으로 인정한다면 조로 또한 주라클 미호크와 류마처럼 엔마를 영구 흑도화하는 데 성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로와 엔마가 서로 교감한다면 엔마를 반납할 확률은 매우 작아질 것으로 보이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